사십 년 동안 아무도 손대지 않은 차 한 대. 창고 속 먼지를 걷어내자 세월을 견딘 전설의 쉐보레 서버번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이 차의 주인은 올해 아흔 살이 된 한국전 참전 해군 엔지니어. 부모님이 직접 신차로 구매해 물려주신 가족의 첫 차였죠. 하지만 세월이 흐르며 추억도 함께 멈춰버렸습니다. 그 사실을 안 조카는 조용히 복원을 부탁했습니다. 영하의 찬바람이 불던 날 그들은 트럭을 끌어냈습니다. 엔진룸을 열자 세월의 먼지 속에서 빛을 내는 삼백오십 브이 팔 엔진. 한때 미사일 설계에 참여했던 그 손길이 닿았던 바로 그 엔진이었죠. 오랜 시간 동안 습기와 오염으로 망가진 엔진을 살릴 순 없었지만 가족의 사랑이 그대로 남아있었습니다. 고압 세척기로 녹과 먼지를 제거하고 무광 마감이 되어진 외형은 최대한 보존해 주었습니다. 모든 복원이 끝난 뒤 차고 문이 열렸습니다. 그리고 그 순간 떨리는 손끝으로 차를 쓰다듬던 노인의 눈가엔 빨보다 깊은 기억이 흘러내렸습니다. 그날 그들은 차를 복원한 게 아니라 그의 인생을 되돌려드린 거였습니다. 세월이 흘러도 잊히지 않는 건 물건이 아니라 그 안의 사람 이야기입니다. 이런 따뜻한 이야기 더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립니다.